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오늘은 질이 너무 좁아서 문제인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로 질이 더 넓어져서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죠. 산부인과에 오시는 분들, 특히 저희처럼 여성 성형을 전문으로 하는 산부인과에 오시는 분들은요, 질이 넓어져서 고민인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질이 늘어난 것 같다, 출산 후에 너무 성감이 떨어진다 라든지 나이가 들면서 느슨해지는 느낌, 어, 이전에는 뭐 꽉 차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없어졌다, 혹은 뭐 관계할 때 자극이 충분하지가 않아서 오르가즘에 도달하지를 못한다, 뭐 이런 이유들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없었던 질방귀가 생겼다든지 관계할 때 피식피식 소리가 난, 나는 거요. 어, 그런 것들이 원인이 돼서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훨씬 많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질을 좁히는 수술, 질 축소 수술을 통해서 질 직경 자체를 좁혀드리기도 하고요. 필러를 사용해서 질 안의 공간을 메워드리기도 하죠. 그리고 질 레이저를 사용해서 탄력을 증가시켜서 성감을 좀 좋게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다양한 치료를 하게 돼요. 그런데 질이 좁아져서 문제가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산부인과에 가보셔도요, 뚜렷한 대답을 듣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젊은 분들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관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 분들의 경우에는 성교통 때문에 고통을 받으셔도 병원 가보면요, 뭐 나중에 다 좋아지니까 기다려라, 이런 얘기밖에 듣지를 못할 때가 있고요. 그리고 폐경 후에 성생활이 원활하지 않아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는 그만할 때가 됐지 않냐, 이제 관계를 하지 마셔라, 아프면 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듣고 오시더라고요. 그런데 성생활이라는 거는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어떤 물리적인 이유 때문에 내가 성생활을 못하게 된다, 이런 거는 큰 장애가 될 수도 있고요. 삶의 큰 낙이 없어지는 걸 수도 있고요. 부부 생활을 유지하는데 큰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성교통 뭐 이렇게 그냥 압축시켜서 얘기해 버릴 것만이 아니라 이런 다양한 케이스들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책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의학적인 부분도 그렇고 습관 교정이라든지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꼭 수술을 해서 뭐 늘리는 수술을 해주세요, 이것만이 정답이 아닐 수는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저는 구멍이 없는 것 같아요, 구멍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없어졌어요, 뚫어주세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자기의 신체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질이 없어, 없는 것 같아, 관계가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도 하거든요. 뭐 파트너의 경우도 이런 안 좋은 얘기들을 좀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그런 데 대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트라우마를 받아서 관계를 지속하기 힘들어진다든지 이런 경우들도 생기거든요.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성생활에 집착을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려는 노력은 좀 필요해요.
제가 흔하게 보는 사례들은요, 크게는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어요. 한 가지는 폐경 전, 그리고 한 가지는 폐경 후예요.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갱년기를 지나서 폐경이 되고 나면 몸이 굉장히 많이 바뀌죠. 호르몬이 안 나오게 되면서 우리가 자궁이나 난소나 질이나 그 외부 생식기나 다 너무 큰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드라마틱하게 변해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는 익히 많은 분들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폐경 전에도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성생활이 즐겁지가 않을까? 왜 아프기만 하고 아무 느낌이 없는 걸까 생각을 하시거든요. 처음에는 충분히 이제 공간이 늘어나지 않아서 정말 이제 물리적으로 그런 것 때문에 아프실 수가 있어요. 처음 성생활을 하기 전에는요, 어, 입구도 어느 정도는 닫혀 있고 질도 한 번도 늘어난 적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납작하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처음 관계를 시작하면서 이 공간이 열리기 시작하고 그 공간 안으로 변화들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변화 자체가 굉장히 두렵고 무서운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성생활 자체가 좋은 게 아니다 라는 죄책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그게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첫 번째 관계는 아프고 피도 날 수 있고 그렇게 즐겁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런데 갈수록 이게 나도 이제 흥분을 느끼고 좋은 느낌이 들기 시작하고 이런 게 돼야 되는데요. 그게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나에게 관계는 아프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할 때마다 찢어지고 따갑고 고통스럽다 그랬을 때는 내 성생활의 어떤 습관에 문제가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되거든요. 어, 파트너가 나를 애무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여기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도 문제가 되고요. 아팠던 기억 때문에 긴장이 전혀 풀리지 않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언제 어떻게 관계를 해도 계속 아플 수가 있어요. 어떤 얘기까지 하시냐면요, 내가 관계를 할 때마다 남자친구한테 강간당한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혹은 뭐 남편에게 나는 원하지 않는데 원하지 않는데도 이게 진행이 되면서 나는 아프고 힘드니까, 그런데 상대방은 그런 상황에서도 쾌감을 느끼고 어, 좋아하고 이러니까 나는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나의 값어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느낌, 학대당하는 느낌 이런 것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성교통에 대해서는 너무 오래 지속이 된다든지 성생활에 거부감이 들 정도다 이러면 항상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을 받아보셔야 돼요. 뭐 처음 관계를 시작했을 때, 특히 너무 어린 나이에 어, 나이 차이가 많은 남자친구랑 관계를 시작했을 때 이런 부담감을 느낄 수도 있고요. 좀 나를 배려해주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애무 없이 삽입을 경험하면서 그거를 느끼기도 하세요. 어떤 경우는 요즘은 뭐 많이 있지는 않은데 결혼을 해서 처음 성관계를 하신 경우들 있죠. 혼전순결을 계속 지키다가 처음 관계를 시작했는데 아예 시작이 안 된다는 분들이 있어요. 전 구멍이 없는 것 같아요. 이래서 찾아오는 분들, 구멍 뚫어주세요 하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거든요. 신혼여행을 가서 막 기대를 하고 갔겠죠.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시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굉장히 이게 당황스럽죠. 이게 뭔가 구조에 문제가 있는 건가? 남자친구라도 이제 경험이 많아서, 이제 남편이죠. 남편이 된 사람도 경험이 많아서 내가 뭐 잘 할 수 있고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둘 다 초보야. 둘 다 처음 해보는데 구조도 잘 모르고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시작이 됐다 이랬을 때는 신혼여행 뭐 일주일 내내 한 번도 관계에 성공하지 못하고 오세요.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시도만 몇 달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병원을 찾아오시기도 하고요. 이럴 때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써봐야 되죠. 제가 의학적으로 사실 정말 수술을 해서 입구를 늘려야 되는 경우는 없어요. 질은 굉장히 탄력이 있고 입구를 포함해서요 굉장히 탄력이 있고 그런 조직이고요. 뭐 몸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서 좀 그렇다 그랬을 때도 관계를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하게 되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걸리거나 좀 힘든 과정들이 있을 뿐이죠. 다 가능은 하거든요. 제가 처음 추천드리는 거는 좀 긴장을 풀 수 있는 어떤 거를 해보시라는 거죠. 두 분이 함께 친밀도를 높일 수 있는 스포츠 댄스 같은 걸 같이 한다든지 어떤 취미 생활을 같이 하시면서 평소에 신체적 접촉을 좀 늘려가시면서 서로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술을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뭐 음주를 막 권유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내가 너무 긴장이 되고 이게 힘들다, 너무 부끄럽다 이랬을 때는 술을 마셔서 약간 나를 뻔뻔하게 만들고 좀 욕망에 충실하게 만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죠. 그랬을 때는 훨씬 긴장도 이완이 되고요. 내가 좀 편안하게 느낄 수가 있어서 이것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물론 필름이 끊길 정도로 마셔서는 안 되겠죠. 적당한 음주는 여튼 좀 도움이 돼요. 윤활제를 사용하시는 거. 처음 관계를 해보시는 분들은 윤활제에 대해서 모르세요. 이런 게 있다는 거를 모르고 쓰면 뭐 어떻다는 걸 전혀 모르죠. 이거는 보통 이제 베테랑 커플들이 이런저런 시도 끝에 해보게 되는 거라서 아예 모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장 윤활제가 필요한 거는 첫 관계를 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의료적인 측면에서 병원에서 질 안쪽을 검사를 한다든지 혹은 항문 쪽을 검사를 한다든지 이랬을 때는 항상 윤활제를 사용을 해요. 윤활제를 사용을 했을 때 훨씬 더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고 상처나 그런 손상 없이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관계할 때도 물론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으시다면 좋겠죠. 그래서 윤활제 존재를 모른다는 거, 이게 이제 첫 번째 걸림돌이고, 두 번째는 이걸 쓰는 게 굉장히 내 몸에 안 좋을 것 같은 생각을 하셔서 그렇거든요. 근데 윤활제는 몸에 안 좋을 게 없어요. 그냥 쓰시면 됩니다. 어떤 종류를 써야 하나요? 물어보시는데 그냥 쓰시면 돼요. 그냥 젤 종류를 쓰시면 됩니다. 이 목적으로 나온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은 몸에 썼을 때 심각한 해를 끼치거나 그렇지 않아요. 집에 있는 올리브유 이런 거 쓰시는 것보다 제품으로 나온 젤을 구비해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안전하고 좋은 방법이에요. 식품이라고 내 몸에 들어가면 다 더 좋냐 그러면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목적으로 되어 있는 거를 사용하시는 거는 전혀 무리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썼을 때 일단은 뭐 삽입 자체도 원활하게 될 수가 있고 통증을 줄일 수 있고 항상 가장 큰 걸림돌은 첫 번째 삽입이거든요. 이때 다 찢어져요. 어, 이때 제일 아프고요. 어, 이후에는 그렇게 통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심하지 않아요. 이 구간만 잘 넘어가시면 어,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런저런 방법을 다 써봤는데 안 된다 이랬을 때는 산부인과 오셔야죠. 오셔서 자세한 검사를 받아보셔야죠. 내가 뭔가 구조가 잘못된 것 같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정상적으로 생리를 하고 있는 분들은 괜찮아요. 생리를 하고 있는 거는 자궁이 있다는 얘기고요. 그 자궁에서 생긴 생리혈이 빠져나오는 질이 있고요. 입구가 열려 있기 때문에 그 공간으로 피가 빠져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상적인 생리를 하고 있다, 생리를 내 평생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다, 이런 분들은 <laughs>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폐경 후의 성생활이죠. 어, 폐경 후에는 질이 좁아지고 약해지고, 특히 이전에 이쁜이 수술, 질축소 수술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급격하게 좁아지는 경우들을 흔하게 봐요. 나는 뭐 삼십 대 때 수술하고 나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폐경이 되고 나니까 성생활 자체가 안 된다. 어, 삽입을 할 수가 없다. 이런 분들이 병원에 오세요. 이런 경우에는 약물 치료라든지 레이저 치료라든지 이런 적극적인 치료들이 필요하죠. 그냥 내가 릴렉스하고 이런 거를 통해서 좋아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나이 드셔서 처음 성관계를 하신 분들도 그래요. 요즘 결혼 연령이 늦어지다 보니까 뭐 혼전순결 아까처럼 유지하시다가 내가 사십 대 후반에 결혼을 했어요. 처음 성관계를 가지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해보니까 너무 아프고 찢어지고 어, 이런 것 때문에 문제 되시는 분들도, 폐경에 가까워 오시는 분들은 폐경기에 준해서, 갱년기 여성들에 준해서 치료를 받으셔야 정상적인 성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 호르몬이 많이 떨어져 있는지를 먼저 검사를 해봐야 되고요. 호르몬이 떨어져 있을 때는 호르몬을 공급을 해주면 빨리 좋아지거든요. 먹는 약으로 공급을 할 수도 있고 넣는 약을 쓸 수도 있고요. 어, 질안에 넣는 질정제 있죠. 어, 그런 거를 쓸 수도 있고, 이거 전체가 다 안 되는 분들은 질안에 넣는 그런 겔 성분의 어떤 영양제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도 사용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일단은 어느 정도 치료가 가능할 정도로는 질 입구를 좀 벌려놓는 그런 노력이 필요해요. 우리가 좁다고 다 좋을 것 같지만 어, 좁아서 이렇게 힘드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벌어지고 어느 정도는 좀 부드러워져야 이후에 레이저 치료도 하실 수가 있어요. 입구가 완전히 닫혀 있으면 레이저도 안 들어가거든요. 레이저 치료를 위해서 사전 치료를 하고 레이저 치료를 진행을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게 생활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나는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폐경도 됐으니까 성생활을 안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시는데요. 뭐 안 하고 사실 수 있는 분들, 그래서 파트너 합의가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안 하고 그냥 즐겁게 사시면 되죠. 여행 다니고 어, 뭐 다른 즐거운 것들도 많잖아요. 하시면 되는데, 나는 이게 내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리고 남편이 성생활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나도 이게 이 즐거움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치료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호르몬 치료가 나에게 맞지 않다 했을 때는 다른 대안적인 치료를 한다든지 약을 드시면 제일 빨리 좋아지는 방법이긴 한데요. 저는 이런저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한꺼번에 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폭발적인 효과를 통해 어떻게든 뭐 일, 이 주 내로 관계를 하시게 해드리고 싶으니까. 그런데 이런저런 것들 뭐 제약이 있는 분들 있죠. 어, 호르몬제를 못 쓰겠다, 뭐 넣는 약을 못 넣는다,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어쨌든 좋아지게 만들어 드릴 수는 있거든요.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미리 판단하시고 아 나는 이제 성생활은 끝이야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항상 이거는 산부인과 의사랑 상의를 해보세요. 가까운 병원의 산부인과 의사가 어, 그냥 그렇게 사세요 라고 퉁명스럽게 얘기하셨다 그러면 다른 의사 찾아보세요. 틀림없이 나의 얘기를 들어주고 나에게 공감해주고 이런 문제를 같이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의사들도 있거든요. 나는 질이 너무 좁아, 작아, 못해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더 좋은 방법들, 치료를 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습관의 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